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
안녕하세요. 가족 중에 조현병 및 경계성 지능장애인이 있는 사람입니다. 당사자는 31살 남자이고 군대에서 조현병이 발병하여 추후 정신과 치료를 받으면서 경계성 지능장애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능지수가 77로 나오셨나 봐요. 이렇게 가로하고 써주셨는데 우선 본인은 조현병이 있다는 건 알지만 경계성 지능장애는 모르고 있습니다. 저는 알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부모님이 말하지 말라고 한 상태입니다. 알려주는 게 낫지 않을까요? 당사자에 대한 정보를 좀 드리면 미술 쪽을 전공해서 게임 디자이너 회사에 다녔는데 매일 8시에 출근해서 새벽 두세 시에 퇴근을 하다 보니 힘들어 그만두고 집에서 쉬다가 단순 조립 공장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현장직 사람들에게 안 좋은 소리를 들었는지 조현병이 재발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병 때문이 아니라 자기가 큰 잘못을 해서 회사에서 잘린 줄 압니다. 그 이후로는 직장을 갖는 것에 두려움을 느끼고 있어요. 심각한 건 경계성의 조현병이라 다른 사람들이 들을 땐 별일 아닌 일에 지나치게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한 예로는 치과에 갔는데 먹고 있는 약이 있냐고 물어보는 질문에 이 사람이 내 정신병 기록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서 하루 종일 안색이 어둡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고 사회생활을 하기엔 힘들겠구나 싶었습니다. 곧 부모님은 정년이시고 나이가 드시는데 평생 돈도 안 벌고 집에만 있게 할 순 없어서 상담 요청드립니다. 그리고 순종적인 편이라 시키는 건 잘해서 집에서 설거지, 분리수거를 하고 있습니다. 제 질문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경계성 지능장애라는 것을 비밀로 할까요? 알려야 할까요? 두 번째 질문은 경계성 지능과 조현병을 가진 경우 취직 준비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참고로 전에 들어갔던 직장 두 군데는 본인이 취업한 게 아니라 소개 또는 국가 취업 성공 패키지를 통해 입사했습니다. 스스로 구직 활동을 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저는 경계성 지능 장애를 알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저는 그건 알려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런 걸 알릴 때 이걸 알렸을 때 본인이 더 충격을 받거나 안 좋은 일이 있을까 봐 안 알리는 건데, 저는 이거를 보고 든 거는 뭐 좀 다른 경우지만 왜 우리가 어르신들이 굉장히 큰 병이 있거나 할 때 그걸 안 알려드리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알려드렸을 때 이제 너무 충격을 받으시거나 오히려 몸이 악화될까 봐.
음, 음, 음.
근데 저는 기본적인 생각은 그렇다 하더라도 알려야 된다는 쪽에 저는 늘 한 표거든요. 왜냐하면 그분들이 삶이 어느 정도 뭐 끝날 날이 얼마 안 남았다든지 아니면 심각하다는 걸 본인이 알고 본인의 삶을 정리할 권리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말이 쉽지 상황에 따라 되게 말씀드리기 어려운 상황이 있다는 걸 저는 저희 시어머니를 보고 깨닫긴 했어요. 저는 기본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 저희 친정엄마도 무조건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결혼을 했더니 우리 시댁에서는 시어머니한테 어떤 걱정되는 일을 좀 감추는 분위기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그건 아니지, 어머니도 아셔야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몇 년을 겪어보면서 아, 감추는 이유가 있구나. <laughs> 왜냐하면 걱정을 너무 제어를 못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힘들어지실 거가 보이니까 이제 그 감추는 그 사람들의 마음을 제가 이해는 하게 됐어요. <laughs> 이해는 하게 됐는데 어쨌든 저는 이 친구도 본인의 이걸 처음 알았을 때 되게 힘들더라도 그거를 알고 본인의 인생을 이렇게 생각해 볼 권리를 좀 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 친구는 보니까 미술을 전공했다는 거 보니까 대학도 나온 거 같고, 그리고 77 정도면 굉장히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되게 인지 기능도 좋고 되게 잘하는 것들이 많을 거라서 그냥 이 친구한테 알려주면 되게 힘든 시기도 있겠지만 뭔가 자기의 그동안의 어떤 답답함이 이렇게 뭔가 아, 그것 때문이었어?
그쵸.
이렇게 좀 오히려 시원함을 느끼게 되는 계기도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좀 알려주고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를 같이 방법 모색하는 걸 도와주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첫 번째 질문에는 저도 승아 선생님처럼 똑같이 알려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경계성 장애가 없다고 생각했을 때 그걸 모르고 있을 때는 어떤 일의 결과물 있잖아요. 그거를 그게 굉장히 그 실패했거나 이렇게 뭔가 안 좋은 그런 경험을 자꾸 하게 되면 본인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자괴감이 들고 그 어떤 아, 나 같은 사람이 살면 뭘 할까 굉장히 우울감이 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아, 이러한 결과가 내가 어떤 장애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장애라기보다는 어쨌든 그 장애와 비장애 사이의 어떤 경계성에 내가 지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결과가 이렇다거나 내가 그만큼 더 생각하지 못했다거나 그럴 수 있어라고 자기 자신을 이해해야 자기 자신을 이해를 해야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그러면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라고 그때부터 본인이 주도적으로 자기 삶을 설계할 수 있을 건데 그런 거에 대한 이해가 없고 나는 왜 이걸 못할까? 나는 왜 저 사람은 저걸 하는데 나는 왜 이게 안 될까? 계속 그렇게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굉장히 본인 삶이 불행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본인이 지금 조현병인 걸 알고 있잖아요. 조현병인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저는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글쎄 얘기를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좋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이게 지금 부모님이 얘기를 하지 말아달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부모님이 그거를 더 받아들이기 어려워서 그럴 수도 있죠. 부모님, 당신들이 우리 아이가 조현병인 것도 지금 너무 심란하고 막 그런데, 이 아이가 보니까 경계성 장애야? 뭐 이렇게까지 하시는 게 아마 인정하는 게 또 어려워서 그러실 수도 있는데, 글쎄 모르겠어요. 저는 그 사람마다 다 각기 본인들의 몫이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뭐든지 다 잘할 수도 없고 뭐든지 다 못할 수도 없고 뭐든지 다 잘하는 사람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이렇게 객관화해서 보고 그러면 내가 어떻게 그러면 내가 요만큼이니까 내가 어떻게 삶을 살아갈 수 있지? 이렇게 좀 뭔가 좀 이게 팩트에 기인해가지고 이렇게 삶을 설계해야 되잖아요. 또 어떤 사람 그런 사람 있지 않아요? 뭐 경계성 장애 이런 건 아닌데 자기 능력 밖에 막 일들을 막 꿈꾸고 계획하고 뭔가 우리가 보기엔 정말 저렇게 황당한 일이 근데 본인은 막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보다는 저는 본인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러면 내가 이 범위 안에서 내가 삶을 주도적으로 할 건가 이렇게 같이 가족들이 같이 함께 의논을 하려면 일단 이런 것들에 대한 거는 알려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일단 1번은.
근데 저도 좀 비슷한 생각이 약간 어쨌든 사연 주신 분 보니까 가족분이신 것 같고 어찌됐든 어머니 아버님 이제 정년 앞두고 계시고 아마 좀 어머니 아버님과는 다르게 알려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은 사실은 이제 부모님의 사후에는 이제 본인과 어찌됐든 그러니까 가족이 본인밖에 없는데 그럴 때의 경우를까지 생각하시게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러겠죠. 근데 뭐 당사자성에 있어서라도 저 같은 경우는 뭐 저희도 비슷한 사연을 뭐 받아본 적도 있지만, 그러니까 오히려 저는 이분이 지금 당사자분이 내가 한 거에 있어서 자꾸 이제 뭔가 결과물이 그러니까 안 좋거나 다른 분들한테 의외로 내가 생각하지 않았는데 부정적 피드백을 받는 부분에 있어서 난 잘한다고 했는데 왜 그러는 거지? 그럼 난 왜 그럴까라고 해서 나는 이제는 취업 과정에서 이제 그러니까 취업한 후에도 그런 안 좋은 경험 때문에 취업도 두려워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오히려 저도 승아쌤 말처럼 본인의 정체성을 알고 나서는 아, 내가 요런 부분은 이런 이유로 그랬었구나라고 하는 궁금증에 대한 해소가 되면 조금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좀 이해가 높아지지 않을까. 그리고 뭐 전 짧은 그냥 지식으로나마 조현병은 어쨌든 약물 치료를 계속 동반하면서 일상생활이 전혀 그러니까 피해받지 않고 할 수 있다라고 알고 있고, 제가 얼마 전에 TV에서 봤을 때 되게 의미 깊었던 게 조현병 그 환우분들 중에서도 그 동료 상담인가 동료를 상담해주는 동료 지원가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TV를 보고 되게 인상 깊었는데, 왜냐면 그때 시즌이 얼마 지나지도 않았어요. 근데 뭐 다큐멘터리나 어디나 해서 약간 조현병 환우들을 좀 제대로 관리하면 충분히 좋은 그 어쨌든 삶을 살 수 있는데 제대로 관리되지 않은 그 시스템 때문에 오히려 가족들이 피해받는다라고 보면서 저는 약간 그런 거 보면서 발달장애도 마찬가지인데 왜 조현병만 이렇게 관심을 갑자기 그 시즌이 있었어요. 제가 그쯤에 막 많이 나오는 거예요.
음, 음,
이슈가 많이, 뉴스에도 많이 나와요.
네, 이슈가 됐었는데 아이씨, 저거는 발달장애 주제로 나왔어야 되는 건데 라고 생각하면서 보다가 아, 그분들 가족분들 보니까 뭐 저도 이제 발달장애를 키우고 있는 입장으로 가족의 입장으로서 너무 이제 공감이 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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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관리망이 필요하다. 그리고 관리만 잘 되면 오히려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장애는 질병이 아니기 때문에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뭐 이런 거랑 차후 설계가 되게 중요하지만 조현병은 어쨌든 제대로 된 그 관리만으로도 충분히 일반 보편적인 삶을 유지하면서 질을 유지하면서 살 수 있다는 거 안에, 근데 이제 잘못 관리가 안 됐을 때 케이스가 굉장히 되게 뭐 위험하더라고요. 뭐 저희도 마찬가지지만.
음, 음.
그래서 본인이 지금 잘 치료에 임하고 있고, 예를 들면 뭐 경계성 지능이라고 했을 때 뭐 저 같으면 좀 제가 솔직히 가족이라면 현실적으로 어쨌든 경계성 지능도 뭔가 진단을 받고 하면 발달장애 어쨌든 뭐 큰 틀이지만 하나의 범주 안에 들어오는 거잖아요. 예를 들면 취업을 하더라도 자기 뭐 자조모임 형태의 뭐 활동가가 될 수도 있고 뭐가 될 수도 있고, 솔직히 예술적인 면으로는 특히 또 발달장애 그 영역에서 최대한 좀 그 메리트 있는 그 재능이라고 조금 손꼽히기도 하고, 그리고 약간 돈을 벌기 위해서 취업을 시키는 것 같은 그런 거는 아마 이분한테 있어서 계속 좀 어려운 경험만 연속될 것 같아요. 지금만 보더라도 그냥 장애랑 이런 걸 다 떼고 보더라도 제가 미술을 전공한 사람인데 예를 들면 조립하는 하루 종일 앉아서 그냥 또 타인과 좀 협업해야 되는 약간 이렇게 예술적 그 그림 같은 거는 타인과 협업하는 것보다는 본인만의 그런 개성을 드러내는 작업이라고 한다면 협업하는 과정에서 그 하나 일부에서 가만히 앉아서 똑같은 작업만, 창조적인 작업이 아니라 뭐 그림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창의성을 더 펼칠 수 있다거나 그런 것이지만 똑같은 범주 안에서 그냥 그런 일만 하는 건 사실 당사자한테 있어서 어떤 정도 성향이 맞지 않았을 일자리라 거기서 뭔가 조금 더 좋은 일자리의 경험이라든지 자기 효능감을 확인하는 작업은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물론 당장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어요. 뭐 장애 진단을 받으면 뭐 연금이 나올 수 있겠고 뭐 이런 뭐 수당이 나올 수 있겠고 이런 걸 알아볼 수가 있겠지만 현재 상황을 잘 모르겠어서 그렇지만 이제 본인이 할 수 있는 영역에서 조금 더 의미 있게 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지금 당장은 뭐 물론 치료도 받고 있겠고 병원도 가고 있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제가 그래서 거기 TV를 보고 그 취득한 지식으로는 이제 각 지자체 정신건강복지센터라는 게 생겨서 뭐 하는 데도 있고 안 하는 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현병 그 자조 모임 같은 걸 해서 저희도 장애인가족지원센터 동료 상담가가 있듯이 거기 제가 봤던 다큐에는 그 환우분들이 이제 좀 어느 정도 완치가 되셨던 분들 중에서 활동 지원을 한 자기 그 분이 인터뷰했던 것 중에 다른 직업을 할 때보다 본인이 지금 동료 상담을 하고 있는 지금이 너무 행복하고 계속 이대로 자기와 같은 질병을 가지고 어려움 가진 분들한테 도움을 주고 싶다라는 멘트도 있었어요. 그래서 사실 그것도 하나의 직업이 될 수도 있겠고 그분들을 또 만나서 본인과 비슷한 상황이거나 이런 걸 좀 겪어보신 분들한테 오히려 상담도 받고, 그리고 분명히 당사자 자조 모임이 있으면 그 환우 커뮤니티도 있을 거거든요. 거기서 가족분들이 또 가족분들한테, 동료 가족분들한테 얻을 수 있는 그런 팁들이 훨씬 좀 많을 것 같아서 저는 뭐 그런 의미에서 또 특히 진짜 지능이 77 정도면 정말 예를 들면 인지적 한계가 있어서 본인의 그 어려움을 이해하는데 뭐 너무 뭐 갭이 난다거나 어렵다고 하면 모르겠지만 오히려 알려줌으로써 뭐 그리고 좀 약간 개인의 그런 성향 정체니까 알려주는 게 저는 인권적으로도 좀 맞다고 생각해요.
저도 이분이 이렇게 동료 모임을 해보면 어떨까, 동료 자조 모임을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자기가 갖고 있는 어려움이 너무 크지만 이제 같은 어려움을 가진 사람들의 얘기를 듣다 보면 좀 해결책이 보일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 그리고 저는 사실 이런 의심도 들었거든요. 이분이 조현병인 거 모르고 어쨌든 군복무 중에 조현병이 발병을 했고, 그리고 그래서 추후 치료를 받다 보니까 경계성 지능인 걸 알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사실은 그냥 조현병이 아니라, 그러니까 경계성 지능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게 된 어떤 군 생활의 어려움이 이제 어떤 부적응 행동을 하니까 이건 조현병 아니야?
음,
이렇게 된 건 아니었을까? 뭐 이런 의심이 좀 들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뭐 어쨌든 조현병이건 아니면 군 생활의 어려움, 그러니까 조현병이건 아니면 그냥 어떤 경계성 지능 때문에 오는 어려움이었는데 갖게 된 것이든 이제 뭐 해결해 나가야 되는 건데, 지금 이제 알려. 근데 그 다음에 취업을 어떻게 할까에 있어서 지금 두 군데 취업을 본인도 경계성 지능인지 몰랐다는 거는 그 회사 동료분들도 이분이 경계성 지능인 걸 몰랐다는 거잖아요.
음,
그러면은 한마디로 어떤 이분에 대한 이해가 없었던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또 어려움이 왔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조현병은 지금 우리가 행정, 그러니까 그 국가 행정으로 들어오면 정신장애 판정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경계성 지능장애로 우리가 발달장애, 그러니까 발달장애 중에 지적장애죠.
어쩔 수 없어요.
그 받을 수 없단 말이죠.
음.
그러면은 이분이 장애 등급을 받으셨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제가 이제 가족이라고 하면 일단 발달장애 영역으로는 들어오기 어려워요. 근데 정신장애 영역으로는 들어갈 수 있으니까 정신장애 등급을 받고, 그 다음에 회사에서 요즘에 장애인을 뽑는 회사가 되게 많은데 장애인 중에서 정신장애를 뽑는 회사들도 되게 많아요. 근데 그 정신장애 영역으로 들어오면 사실 들어갈 수 있는 회사가 되게 많고 어떻게 보면은 이분이 그 뭐 말하자면 검사로는 경계성 지능 장애라고 하지만 그냥 보기엔 아마 그게 전혀 티가 안 날 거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냥 정신장애만 가지고 있고 그냥 그걸로 그냥 본인이 골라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일들을 골라서 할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아까 여기 왜 나중에 들어갔던 데 뭐 야근도 많이 하고 뭔가 막 그랬다고.
아니, 먼저 들어간 데가 예건을 많이 했고 게임 회사가 두 번째 들어간 데는 단순
음. 지금은
음,
조립하시는 업무.
그게 네, 이 사람이 정신장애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그걸 아는 상태에서 회사를 들어가는 거하고 그냥 비장애인으로 들어가는 거하고 되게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정신장애로 해서 들어갈 수 있는 곳에 일단 들어가고, 그리고 처음부터 8시간 풀타임 근무 이런 거보다는 한 4시간 근무나 이런 거가 좀 어떨까 싶어요. 그렇게 하고, 그리고 어쨌든 조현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커뮤니티가 있으니까 거기에 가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본다거나, 그러면 그 중에서 자연스럽게 경계성 지능을 가진 사람들하고도 이렇게 만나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음.
그러면은 우리가 그렇잖아요. 다른 사람이 어떻게 사는 걸까? 나랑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사는 거를 못 봤으니까 내 삶이 굉장히 두려워지고 굉장히 내 삶이 불행한 것 같지만, 다른 사람들이 이런 나랑 똑같은 장애나 어려움을 갖고 있지만 이렇게 잘 살고 있는 걸 보면 본인도 자신감을 가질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 생각에는 지금 당장 취업이 그러니까 지금 당장 무게를 둔다면 굳이 취업보다는 저는 이쪽에 그 동료들을 만나게 해주는 거에 조금 더 무게를 두면 가족분들이 어떨까 싶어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렇게 자꾸 만남을 갖게 되고 그러면 본인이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이분은 충분히 생각할 수 있어요. 아, 그러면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까? 나는 뭐 해먹고 살까? 이런 생각을 본인이 충분히 할 수 있는 분이잖아요.
음.
그러면은 그렇게 본인이 아, 그러면 나는 뭐 어떻게 하고 싶어? 어떤 일을 하고 싶어? 아니면 나도 좀 이제 취업을 하고 싶어? 이럴 때 자연스럽게 그런 루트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정신장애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취업할 수 있는 길은 아주 넓다. 원하면 언제든지 할 수 있다. 그러니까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다, 지금. 예, 지금 중요한 거는 충분히 살아갈 수 있어. 너가 조현병이던, 너가 경계성 지능장애던, 너가 너 인생을 충분히 잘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어라고 본인이 알고 가족들이 아는 게 더 중요하다. 예, 그런 것 같아요.
발달장애인 가족들과 함께하는 채널 우리아이 연구소.